안녕하세요. 테슬라입니다. 어, 사실 오늘 뉴스가 별로 없지만 제가 운전면허증을 교환하고 왔거든요. 이 미국에서는 아이디 카드 발급할 때 거의 대부분 현장에서 바로 사진을 찍습니다. 뭐 조명, 포토샵 이런 거 전혀 없는 날사진이 나오는 거예요. 화장이라도 아주 열심히 하고 가는데 어, 보통 이런 날은 끝나고 누굴 만나죠. 누난 너희들을 보러 왔어. 죄송해요. 바로 뉴스 볼게요.
I could stick around and get along with you. Hello.
환경단체 그린리그가 기가 베를린의 운영 면허를 취소해달라고 당국에 요청했습니다. 지난달 기가 베를린 페인트 공장에서 페인트 혼합물이 누출되는 사고가 있었는데 뭐 다 퍼내서 바로 처리를 했거든요. 당시 환경청에서는 그 양이나 정도를 보아 위험하지 않음으로 분류했지만 어쨌든 그 혼합물 속엔 일, 이급 수질 위험 물질이 포함되어 있긴 했습니다. 단체는 나중에라도 이 위험 물질이 포함된 혼합물이 페인트 공장 옆 비포장 도로를 통해 지하수로 침투할 가능성이 있으니 그 주변이 완전 포장될 때까지 운영 중단을 요청한 거예요. 브란덴부르크주는 공장을 넘어서까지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했지만 해당 단체는 이 면허 취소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환경부로 향할 것이라며 으름장을 놓은 상황입니다. 페인트 공장 주변 도로를 포장만 하면 해결되는 거라 뭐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잖아요. 그래서 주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고요. 오히려 어제 기가상하이 신규 공장 소식 전해드렸죠. 그로 인한 생산성 확대 기대감이 더 반영됐습니다. 영국 문화부 위원회 의장이 트위터 운영 계획과 관련된 논의를 하고 싶다며 일론 머스크를 의회에 직접 초대했습니다. 그는 사용자 보호를 위해 온라인 범죄와 같은 문제에 개입할 필요성과 표현의 자유 보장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고심 중인데 머스크는 어떻게 이 둘 사이의 균형을 이뤄갈 것인지 의회에 참석해 연설해 줄 것을 부탁했어요. 또한 머스크가 봇, 스팸, 자동화 계정을 없애고 모든 사용자 검증을 시도하겠다는 것에 특히 관심이 많다며 이와 관련해서도 논의하길 바랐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참석할 시간은 없을 것 같은데 메타 씨이오 마크 저커버그는 데이터 개인정보 보호 스캔들로 영국 의회 청문회에 초청된 적이 있지만 이 초대를 거절한 바 있습니다. 뭐 상황은 많이 다르지만 트위터 얘기 나왔으니 관련 소식들 짧게 볼게요. 일론 머스크도 여러 옵션을 두고 이 운영 방안을 생각 중인 것 같은데 우선 삼 년 내에 IPO 상장을 할 수도 있다고 했죠. 또 트위터 수익화를 위한 방안을 이제 하나 둘 꺼냈는데요. 기업과 정부 사용자에게 요금을 부과하는 방안, 또 미디어 회사들이 트윗을 인용하거나 삽입할 때 비용을 청구하는 방식 등을 언급했습니다.
사실 트위터 관련해서는 테슬라 주가에 큰 영향이 없는 한 좀 비중 있게 다룰 생각은 없어요. 자, 끝으로 테슬라 뉴 모델 S와 X의 스크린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중앙 화면 디스플레이가 스위블 혹은 틸팅 스크린이라고 해서 각도 조절이 가능하게 됐는데요. 나온다 나온다 했는데 나왔네요. 이렇게 버튼 터치만으로 운전자 혹은 보조석으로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볼 때나 영화, 뭐 게임 등 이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에 더 적합해 보이죠. 이 새로운 업데이트를 갖춘 차량은 사월 마지막 주에 생산된 차량으로 아마도 이 시점 이후에 생산된 차량들에는 이 업데이트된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또 다음 소식으로 찾아올게요.